맛있겠다. 매니저 맥주만 나오는데.
좀 멀리 있잖아, 멀리.
호떡 하나가 나와. 호떡이 뭐야?
지금 막 녹음되고 있어요?
네.
예.
만드셨어요?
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원래 그랬어요.
원래 있는 오.
매력적이다, 매력적이다.
매력적은 아니고. 매력적은 아니고. 매력적이에요.
매력적이야.
그러기엔 코가 너무 커.
<laughs> 코가.
아니야, 코가 커야. 커야 돼.
응? 코 커야 돼요. 매니저 코 수술 하셨어요?
아니요.
아, 그래요?
예쁘다, 그치?
옆태가 되게 이쁘신데?
아, 진짜요? 감사해요.
코가 이렇게 되게 이쁘신데?
오늘 다들 왜 이러세요? 아까 전에도 물컵 찍으려고 하니까 현숙 매니저님이 안 돼요, 저 덜 먹었어요. 없는데요?
덜 먹었어요.
그건 제 거고요.
당황해가지고.
맛있다.
맛있다.
반주도 안 드셔? 아, 이거 반주 계속 그냥 다 소주 안 돼. 그냥 다 소주 안 돼. 술이 먹고 싶은 거야. 맞아요. 술 좀 줄여야 되는데.
맛있다. 포토존 별로.
비싼데 여보?
괜찮아, 먹어. 여보, 일로 와. 아, 조용히 해라, 빨리 온나. <laughs> 왜 사람 왜 이리 없어?
지금 이제 막 그거 해서.
아.
환영합니다. 어글리스토브입니다. 몇 분이신가요?
두 명이야.
자리 안에 바로
여보? 파스타 먹을까?
파스타 하나랑 샐러드 하나 이런 거 너무 많나?
아, 너무 많지 않아? 어, 많을 것 같은데?
그래요?
어. 이거 테이블이 왜 이래 삐걱삐걱하노?
맞지? 안에 앉을까?
<laughs> 알리오 올리오?
어.
맛있긴 하겠다. 이걸로 먹을까?
이게 살짝 매콤하대.
이걸로 먹을까?
네.
Shrimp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이거 좀 먹을까 봐.
맛있어? 싫어요.
고기랑 같이 먹으면 많이 안 느끼할 텐데.
아니야, 나
사진 찍어요.
찍고 있어.
창창창 잘라줄게.
귀여워. 맛있어. 맛있죠? 오븐 이거 안 먹어? 블루베리.
아니, 버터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녹아서 묻을 거. 고기 맛있다 이거.
짱나. 이거 한번 먹어보자.
나도 확실히 버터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가 봐.
여보? 여보 버터 안 좋아해?
버터는 빵에 먹어야 맛있어. 네.
그냥 먹어봐요. 뜨겁다. 맛있어?
응. 좀 썩? 나는 이런 맛 좋아하거든. 기름 버터.
맛있죠? 생각보다 양이 좀 되네, 여보.
말했잖아. 세 개씩 많다니까 무조건. 여보가 배고픔 상태일 때는 하나 적게 시켜야 돼.
나쁘지 않은데, 여보?
괜찮아?
그래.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
왜?
뭔가 비주얼이 이상해가지고 안 먹었었거든.
아, 머스타드인데 뭔가 좀 비주얼 좀 이상했어.
근데 약간 새콤해.
새콤해?
새콤하면서 짭짤 느낌? 그 힘줄이죠, 여보.
어. 응?
피자도 그렇고.
아, 오늘? 괜찮아. 요새는 뭐 먹고 배만 부르면 돼. 맘만 있으면 돼.
아니, 홀브레이 좀 더 주세요. 근데 완전 얼굴이 달걀 귀신같이 나오네. 여러분, 네일 받고 왔어요. 너무 예쁘다. 봄 네일. 예뻐. 예뻐. 아, 이것보다 그게 낫지? 맞지? 어? 춥겠는디? 쉣. 응? 와우. 어디에? 오, 야, 아까 거기.
우와, 거울 있다.
바로 드시면 돼요.
네.
그리고 새우는 나중에 이대로 올려서 구워 드시면 됩니다.
네.
네, 드세요.
감사합니다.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it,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탕 있다. 탕 차이 난다. 사장님 테라 하나만 주세요. 테라.
왜?
겁나 맛있다.
맛있어.
감사합니다.
안 되지, 바보야.
아, 이렇게 하나?
아니, 이렇게
이거 못하죠?
나
아, 여기 있다.
아니, 니 소맥 먹어?
소맥 먹고 싶어가지고. 먹을래? 니 소주 먹어라. 자. 소주 한 번.
근데 막 좋아하고 잘 먹는 건 아닌데.
응. 근데 그게 없다. 양파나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하자.
응. 근데 해물 라면이 8,000원이네.
있어.
근데 1.5인분이래.
양이 많네.
모르는 사람 많더라.
아니, 그러니까 봐도 올라와야 보지. 또 떠야 보잖아.
그러니까. 좀 해봐. 소주보다 맥주로 바뀌는 것 같다.
그래서 떠노.
<laughs> 전혀 떴어. 남자친구는 이런 거 못 먹으니까.
뭐?
남자친구 조개 못 먹나? 느끼하다고. 아, 느끼한 게 아니고 그
봐지겠네, 배경은.
어?
배경은 안 구겨지겠네.
어, 전혀 그런 거 없어. 맛있다. 사세요. <laughs> 더러워.
어우, 씨.
안 뜨겁나 이게?
응, 이제 보야지.
괜찮아?
어? 어. 이제 얼굴 찍지 마.
입만 찍을게, 입만. 다리. 먹어볼까요? 아, 너무 추워요.
반팔에 미니스커트잖아.
<laughs>
내 여름이, 혼자 여름이냐고 그러더라.
반팔에 미니스커트 입은 여자.
지민아 씨.
아, 추워, 너무 추워.
추워.
아야! 야, 잘못 들었다.
집중. 집중.
알겠죠. 왜 안 시작 안 하니? 시작.
없을 거라는 계절 욕심이 생겼다. 너와 함께 살고는 거다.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단 한 번 그대를 잊지 않겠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웃음고 질투도 했던 이 같은 모든 순간들이 언젠가 우리가 잘 행복할 그날. 기다릴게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있을게. 마지막 사랑 난 너라고 다지마. 잊지 마. 시간이 흘러도
바이바이. 아, 진짜 웃겨. 아, 힘들어.